자, 오늘 복음 이렇게 보면 예수님께서 고향에 들어가신 거예요. 우리가 보면 성서적으로 보면 한 30 어려서부터 쭉 동네에 있었으니까 지금같이 무슨 이런 아파트 이런 구조가 아니니까 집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았겠죠. 아주 자세히 알았을 겁니다. 그렇게 자세히 알던 사람이 한 30살가량까지 이렇게 있다가 나갔다고 그러는데 사람들하고 뭘 같이 몰려다닌다고도 하고 무슨 아주 말씀을 전파한다고 하고 이런저런 소리를 듣고 그랬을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오래간만에 동네에 왔으니 동네 사람들이 아주 관심이 쫙 쏠렸겠죠. 네. 그런 상황이 오늘 복음 말씀입니다. 사실 여러분 보세요. 마르코 복음의 시작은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아주 시작이라고 해요. 1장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마르코 복음서는 그 시작을 장엄하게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마르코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예수님의 참된 신원, 정체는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것이에요. 하느님의 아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각기 다른 시각이 언급되는데 동네 사람들은 동네에 들어왔으니까 나자렛 고향에서 그 시골에서 야, 저 청년은 목수, 아버지가 목수였으니까 이렇게 목수, 나무를 만지는 그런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다. 이것이 바로 나자렛 사람들의 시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그 복음서 중간에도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 형제들, 누이들도 있고 동네 그 근처에 사촌, 이런 누이 다 아는 거예요. 동네 옆집, 앞집 다 안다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촌들이 어떻고 큰 집이 어떻고 작은 집이 어떻고 이런 게 다 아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나자렛 사람들은 아, 저 친구 그래, 목수 어려서부터 요셉하고 마리아에서 아유, 제가 내가 업어주기도 얼마나 많이 업어줬는데 요렇게 아는 거죠. 네, 그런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기는 하지만 그들의 이러한 시각은 예수님을 조금 못마땅하게 여기는 그런 태도로 비춰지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상반된 두 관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복음 저자 마르코는 복음서를 시작하면서부터 하나님의 아들, 또 중간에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맨 끝에 복음서 끝날 때도 이분이야말로 하느님의 아들이셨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이거를 마르코 복음은 굉장히 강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중간에 이제 6장에 약간 하느님의 아들과는 조금 반대되는, 상반되는 그런 견해의 고향 사람들의 반응. 저 목수, 요셉 아들인데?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둘, 하느님의 아들과 목수로서의 마리아의 아들의 약간 이 긴장이 오늘 복음 살짝 대립을 하고 있어요. 나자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느님의 아드님으로 바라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해가 충분히 됩니다. 그들의 눈에 예수님께서는 그저 마리아의 아들이고 목수였을 뿐입니다. 그렇겠죠. 어려서 다 마리아가 업어 키우고 이렇게 뭐 때 되면 성전에 가서 하고 또 회당에서 공부하고 먹을 것도 좀 주고 뭐 이렇게 같이 뛰놀던 친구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냥 뭐 목수였을 뿐이었겠죠. 그런데 반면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는 다른 지역 사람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아주 훌륭한 분으로 이렇게 반응을 해요. 마르코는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또 표현을 해놨어요. 예를 들면 마르코복음 여기 오기 전에 마르코복음 1장에 보면 가파르나움의 하루라는 그 긴 여정 안에서 가파르나움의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놀라는 거죠. 예수님을 보고. 그리고 또 이 이야기 오늘 6장인데 이 이야기 다음에도 바로 에파타 열려라 이거죠. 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를 고치는 그 이야기가 바로 이 7장에 나오는데, 여기에서도 사람들은 더할 나위 없이 놀라서 말하였다. 또 놀랐다고 얘기를 하죠. <clears throat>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 귀먹은 이들을 듣게 하시고 말 못한 이들을 말하게 하시는구나 하면서 다른 사람들, 나자렛 사람 말고 다른 동네 사람들은 그냥 반응이 와, 야 진짜, 야 저 사람, 저분 누구신 거야? 놀라는 장면들을 연거푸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런데 유독 이제 이 고향에서는 아, 저 목수 아들인데 요 정도 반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하는 시각이 그래서 매우 중요해요. 그것은 예수님을 위하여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우리들을 위해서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하느님의 아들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많은 기적을 행하셨지만 반대로 마리아의 아들, 목수 아들인데, 목수인데 라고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기적을 일으키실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하느님의 아드님? 아니면 그냥 시골 나자렛 출신 목수? 사실 그분을 향한 우리의 태도가 우리를 향한 반대로 그분의 행위로 바꾸어서 결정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하느님의 아들로 믿고 그분께 의지하고 그분을 신뢰한다면 그분께서는 성서 말씀대로 많은 기적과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고, 에이, 나 잘 모르겠는데 뭐 이러면은 많은 기적을 행하실 수가 없었다. 그 나자렛에서. 그러니까 사실 우리의 반응과 우리가 갖는 그런 태도에 따라서 예수님으로부터 받는 은총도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그냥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기적, 치유, 은총 이런 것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가만히 자동으로 무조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과 하느님 편에서의 이 상호 교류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난 주일 오후에 사목위원들 워크숍이 있었어요. 삼위일체룸에서 있었는데 그때 그런 걸 했습니다. 이 성격 유형을 좀 알아보자. 각자의 성격 유형을 알아보자. MBTI라는 걸 했어요. MBTI 들어보셨죠? 뭐 이게 이 사람 성격이 어떻고 어떻고 이런 걸 이렇게 알아보는 건데, 그렇습니다. 사실 나 자신에 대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한번 이렇게 보고, 어? 저 형님이? 어? 저 동생이 저런 성격이었어? 의외네? 아, 저랬어? 아, 겉으로 볼 때는 아주 막 외향적이고 막 활기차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또 좀 내향적인 게 있고 뭐 정서적인 게 좀 틀리고 뭐 그러네. 이런 것을 볼 수 있었죠. 그렇습니다. 상대의 이런 성격이 있는 것을 알고 그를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 자신을 또 더 깊이 볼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거 MBTI 이런 것을 통해서 서로 좀 상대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또 서로 호흡을 맞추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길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 예수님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우리 또 가까이 있는 가족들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는가?
아, 우리 구역장은 그냥 아, 성질이 아주 안 좋아. 막 이렇게만 이해하고 있는가? 에? 아, 저 사람 아주 그냥 너무 깐깐해서 아주 가까이 하면 안 되겠어. 이렇게 그냥 거리만 두려고 하는지 아니면 좀 더 깊이 그를 이해하려고 하는지 그런 우리의 자세도 한번 오늘 이렇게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매일 미사 묵상글 끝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번 달에는 누구 수녀님이 계속 글을 쓰시는 것 같은데, 익숙한 것이지만 그것을 하느님 안에서 새롭게 보는 능력. 스스로 안다고 여기는 대상을 지금 이 순간 보이는 대로 새롭게 바라보는 능력을 청합시다. 이렇게 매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하거나 에이 다 그렇지 하는 것 그 너머에 또 다른 새로움이 있다는 것. 네, 그렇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는 기도와 내가 하는 것, 매일 이렇게 미사를 참례하고 봉헌하고 또 성서를 읽지만 또다시 오늘 또 새롭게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무엇이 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생각하지 못한 곳에서 새로운 하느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늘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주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